찾으러 갑시다.
야, 쥐 어딨냐? 야, 애들 없어졌는데?
지지지지. 쥐가 없는데? 어디 갔어?
야, 안민창 어디 간지 알아?
안민찬 차시. 야, 저기 있다. 저거 아니야? 오씨.
저거가 아니라 되겠지. 태야! 태야!
아, 여기 있다! 어디에?
없는데?
야! 안 보여.
맞았잖아.
어딨어?
야, 죽은 지 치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
치워. 죽은 지 치웠어. 지성이야 진짜 있지 죽은 지.
냄새가 좀 나긴.
야, 너 손 좀 치워봐.
아!
어디? 나 못 봤어.
어디?
나 못 봤어.
저기.
야, 비켜봐, 비켜봐.
아, 핸드폰 치워봐.
이거 쥐꼬리.
아!
아! 괜찮냐?
야, 어디? 뭐가 죽은지야?
야! 이거, 일로 와봐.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디에?
이거. 없어, 없어. 봐봐.
아, 이거 찾아봐.
어딨냐?
있다.
야, 있어, 저거야!
어디?
뭔데?
여러분 잠깐.
아, 저거.
털이야 털. 맞지 이거 죽은 지.
죽은지.
짠!
죽은 쥐는 맞네요.
징그러워서 좀 줌아웃을.
죽은 지. 죽은 지 있어.
네, 이거 블라인드 해줄게요. 이거 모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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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죽은 쥐 시체. 응.
죄송합니다.
삐, 네.
<laughs> 자, 그럼
어디?
좀
여기
좀
징그럽죠?
털복숭이 보이지?
빌려봐. 야, 너 카메라 안 보여.
삐.
야, 카메라 안 보여. 이거.
야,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자, 나는 얼공을 안 할 거기
진짜 있다니까?
제대로 보여. 야 여기 내장도 다 보여.
때문에 니만 나옵니다. 찾아. 뿌이. 너무 가까이서 나온다. 야, 뿌이해. <laughs> 그래, 잘했어.
맛있지?
<laughs> 우리는 죽은 쥐의 시체를 묻어주러 갈 겁니다요.
아, 잠깐만, 나도 할래.
그래. 나 이미 찍었다요? 짜잔, 나의 발가락.
야, 일로 와.
<laughs> 아, 싫어!
넌 새별티비에 나와야 돼. 아, 왜? 내 마음이요.
자, 제 얼공을 찾아보려면 새별티비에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새별티비입니다. 저희는 지금 죽은 쥐를 묻어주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 카메라입니다. <laughs> 카메라.
카메라.
나 나오냐?
어디, 카메라 뭐.
카메라.
아, 카메라 나와. 카메라는 이렇게 저랑 똑같이.
어쨌든 저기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냥 카메라 앱을 씁니다요.
저도 제
자, 죽은 쥐를 묻어줘. <clears throat> 나무까지도 구해와.
죽은 쥐를 묻어주러. 야, 나무까지 어딨어?
나무까지. 여기도 나무까지 있어. 야, 여기 나무까지 하나 들어.
왜 나한테?
아니, 하나만. 아니, 같이 해! 나만 하냐?
아, 죽은 쥐를 왜 나?
니 따라왔잖아.
야, 냄새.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잠깐만, 뭐야. 아, 나무까지구나. 자, 찾아봐. 어딨어?
응. 냄새도 나는 것 같아.
야, 코 막아.
엄마가 말한테 김짜했어. 형아 잘못 알고 있는 건데 그 친구가 형한테 사귀 친구야. 내가 1학년 됐을 때 이거 울쌤이래.
응.
됐다. 다시 묻어주자.
응, 응, 응.
그 쌤 2학년 사랑반이래.
알아, 알아.
응, 응.
묻어줘, 우리.
내가 1학년 때.
야, 그거 하지 말고 묻어줘.
형아 친구는 그때는 그런 친한 녀석이었겠지?
쥐를 잘 묻어줍시다. 왜 안 묻히냐?
내 친구 동생이었나?
몰라, 나무.
몰라. 아무튼 나랑 친한 애가 있었는데 걔가
여기요? <laughs>
끝!
내 동갑은 아니었는데.
아니야, 다 안 됐어, 아직.
아니, 뭐가 안 돼.
이렇게 하고 솔방울로 여기 미리 장식해줘야 돼.
아니, 뭐 제사 짓는 건 맞긴 맞는데.
됐다. 짠. 제사잖아.
걔 사랑받이긴 했어.
자, 죽은 쥐님.
아, 비켜봐.
잘 가시기 바랍니다.
형아, 난 이거 간척 같은데?
<laughs> 자, 그럼 이만 끝.
야, 가자!
난 끝 아니야.